명단을 적어놨는데, 이거 지금 돌림판 돌릴 때 없으면은 아까 명단 적어놓은 거 다 의미 없는 거야. 아까 제가 적어놓았던 분이 바유님, 채팅을 좀 잘 쳐주신 분이 바유님, 그리고 박종진님, 그리고 닥스님, 그리고 큐더블유이 일이삼사였나? 그리고 빵셔틀님, 데드님, 소유님, 그리고 마영진님, 루나들님, 그리고 한 번 더 있었는데? 아, 이 기억이 안 나네. 아까 중간에 지워져가지고. 근데 지금 계신 분 한번 해보죠. 종구님. 혹시 지금 한번 돌림판 참여해보실 분 있나요? 돌림판 자기가 참여하겠다. 아, 여기 있다. 이분, 아, 이분, 내가 이분 아이디 찾았잖아. 지디 공구오오이구님 제가 찾았잖아요. 아, 어디 있었어? 지디 공구오오이구님. 네, 빵입니다님. 물론 있죠. 빵입니다님. 네, 이렇게, 여기에, 이렇게. 혹시 자기, 내가 왜 빠졌는지 의문이다. 어, 내가 왜 빠졌는지 의문이다, 손. 내가 왜 빠졌는지 의문이다, 손. 유부아재님, 유부아재님. 유부아재님도 채팅 열심히 쳐주셨어요. 어, 빵기사님. 빵기사님 늦게 오셨지만 채팅 열심히 쳐주셔가지고. 아, 저기 카야님, 오케이. 디 육오 오일이오님. 됐어. 끝. 자, 돌림판. 승규님이요? 승규님 지금, 승규님 지금 처음 채팅 치는 것 같은데? 승규, 승규님 지금 처음 채팅 치는 것 같은데요. 좋아. 기분이다. 오케이. 승규님. 이거 처음 채팅 친 것 같은데, 이거. 아니에요? 알았어요. 아까부터 치고 있었어요? <laughs> 오케이. 루나들님 썼어요. 예, 루나들님 썼어요. 그 데드님도 썼어요, 제가. 어, 엘라리님도 저기 있는데, 이게 그러니까 사실 제가 약간 이거 근데 제가 이거는 한번 여쭤볼게요. 그러니까 제가 약간 염려하는 부분이 아무래도 제 방에 원래 자주 오시는 분들이 채팅을 아무래도 좀 더 많이 쳐, 치시더라고요. 근데 또 저기 구독자 버튼을 달고 계신 분한테 여기에다 줬는데 돌림판 돌렸는데 만약에 구독자분이 나오시면은 주작이라고 할까봐 내가 좀 넣기가 좀 그랬거든? 그거가 좀 그래서, 예. 네, 일단 엘라리님도 넣을게요. 진짜 조작이 없어요.
첫 경험을 줘요? 아, 라커우니님 오늘 채팅 안 쳤잖아. 채팅 지금 처음 치는데, 라커우니님. 알았어, 오케이. 아, 그러게 미리미리 채팅 쳤어야지. 아, 이거 이제 마지막에 와가지고 저기 첫, 채팅 한, 채팅 한 번씩 하면서 자꾸 자, 나가라 그러면 어떻게 이거. 어? 내가 분명히 게임 시작 전에, <laughs>
후원이 확인되었습니다.
여러분 늦게 와서 참여하게 된 것이 조금 죄송하지만 치킨은 제 것입니다.
내가 분명히 내가 게임 시작하기 전에 얘기했는데, 저기 참여도를 보고 내가 중간중간에 메모장에 적어둔다고. 네, 어쨌든 넣었어요. 한번 해봅시다. 요게 돌림판 있나요? 뭐야? 아, 이거는 이름이 정해져 있잖아. 이런 거 말고. 랜덤 추천기요? 랜덤 추천기? 그런 게 있어? 아, 여기 있다. 어, 어, 있어! 아, 뭐야. 이거 악성 코드 걸리는 거 아니겠지? 자, 아직 마지막 기회를 제가 한번 선사하겠습니다. 내가 왜 빠졌는지 모르겠다, 손. 내가 지금, 내가 비록 지금 채팅을 한 줄 쳤지만 참여하고 싶다, 손. 어. 내가 지금 비록 채팅은 지금 처음 치지만 치킨에 눈이 멀어서 치킨은 내가 지금 하지만 한번 치킨 타보겠다, 손. 없어요? 없는 거야. 좋아. 그러면은 요 멤버로 가겠습니다. 어, 펠릭스민님. 자, 그러면은 여기에서 사상검증 들어갑니다. 채팅 처음 쳤는데 팔로우 했어, 안 했어? 채팅은 처음 쳤는데 팔로우 했나 본다. 팔로우. 자, 지금 늦지 않았어요. 팔로우 했는지 한번 보자. 자, 채팅도 지금 처음 쳤는데 팔로우도 지금 안 했다.
이거는, 자, 팔로우 한번 보자. 아, 야, 채팅도 지금 처음 쳤는데 팔로우도 지금 안 했다. 팔로우 했네. 야, 마지막에 팔로우 했네. 야, 좋았어. 야, 이, 어, 대단한데? 어, 굉장히 손이 빨라요. 아, 좋아. 사상검증, 서, 좋아, 좋아. 바유님. <laughs> 그러고, 박종진님. 만약에 여기서 돌렸는데 안 걸리면 땡이야. 아, 돌렸는데 지금 이 방에 없으면 땡이에요. 지금 이 방에 없으면 땡이야.
신규 팔로워를 얻었습니다.
아, 라코우니님. 그래. 거봐. 저기 다, 저기 걸린다니까. 자, 좋아요. 그리고, 빵셔틀님.
신규 팔로워를 얻었습니다.
오케이. 아! 아니, 바유님 오늘 채팅 열심히 치셔가지고 나 팔로우한 줄 알았는데. 어? 아, 바유님 실망이야. 바유님 여기에서 분명히 나한테, 아, 팔로우 감사합니다.
신규 팔로워를 얻었습니다.
팔로우 감사해요. 데드님. 어, 아, 이거 글씨가, 아우, 야, 이거 잘 안 보여. 어, 소윤님. 그러고, 명진님. 그러고, 루나들님. 그러고, 종구님. 그러고, 지디, 지디 공구오오이구님. 그리고, 빵입니다님.
후원이 확인되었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전화 충신 빵기사이옵니다. 어서 빨리 저 간신들을 처단하셔야 하옵니다.
네. <laughs> 빵기사님. 그리고, 어, 유부아재님. 그리고, 어, 카야님. 디 공, 디 공육님이 카야님이에요. 어, 그리고 승규님. 영어로 치기 귀찮으니까 승규님이라고 칠게요. 승규님. 그리고 엘라리님. 그리고 플렉스님. 아, 플렉스, 플렉스미. 플렉스미님. 오케이. 그리고 라커우니님. 자, 한 명입니다. 자, 마지막 기회, 마지막 기회 준다. 내가 비록 아직 팔로우도 안 하고, 아직 채팅도 아직 한 번도 안 쳤지만, 그래도 지금 팔로우, <laughs> 지금 한번 채팅 한번 쳐서 치킨 한번 노려보겠다. 어, 카일리님 맞아. 카일리님 아까 많이 채팅 많이 했어. 자, 마지막 기회. 내가 한번 노려보겠다, 치킨. 어. 없어요? 자, 마감합니다. 알피지 히어로님? 오케이. 알피지 히어로.
자, 소윤님, 소윤님 있어요, 여기 소윤님. 어. 자, 지금 흐흐흐로 내가 한번 도전해보겠다. A, A 플러스님, A 플러스님, 팔로우 했어요, 혹시? 자, 한번 볼까? 자, 사상검증 들어갑니다. 팔로우 했나, 안 했나 한번 본다, 내가. 자, 내가 비록 채팅은 흐흐흐라고 쳤지만, <laughs> 했나 한번 본다, 내가. 자, 내가 비록 채팅은 흐흐흐라고 쳤지만, 도그핑님이요. 어, 야, 좋습니다. 팔로우 했네요. 어, 좋아요. 도그핑님. 오케이.
후원이 확인되었습니다.
아이디 두 개인 사람 있는 거 아니야.
그래, 아이디 두 개인 거 걸리면 작살납니다. 자, 이제 마지막이에요. 끝이에요, 이제. 오케이. 자, 그리고 아까 흐흐흐라고 치신 분도, 어, 한번, A, A 플러스 쇼님. 자, 마지막이에요. A 플러스님, 팔로우. 팔로우가 안 늘어나나? 에이, 됐어. 빼, 빼, 빼. 아니, 치킨 하는데 팔로우 한번 못해줘? 아이, 이거 빼. 이거 안 돼. 늦었어. 나도 빈정 상했어. 안 해. 이건 안 돼. 오케이. 네, 갑시다. 추첨합니다. 추첨. 뿅! 라커, 어.
신규 팔로워를 얻었습니다.
라커우니님이야? 야. 튕겼어요? 네. 라커우니님. 아, 라커우니님이 당첨됐어요. 크, 라커우니님.
신규 팔로워를 얻었습니다.
네, 지디님 넣었어요. 지디님 넣었는데, 라커우니님이 당첨되셨네요. 아, 라커우니님 그러면은 저한테 귓속말 한번 주세요. 감사합니다. 이거 제가 치킨은 내일, 치킨 쿠폰 내일 일괄적으로 보내드릴게요. 내일 다 정리해서 내일 일괄적으로 보내드릴게요. 네. 그리고 마지막에 제가 좀 이렇게 장난식으로 했는데 사실 뭐 진심으로 그런 건 아니고요. 예. 그 많은 분들한테 이왕이면 많은 분들이 여기에 좀 참여를 해서, 예, 그렇게 하고 싶었는데 또 너무 그러면 또 기존에 열심히 채팅 치셨던 분들이 그러니까 약간 장난식으로 껌 먹고 알 먹고식으로 뭐 팔로우도 좀 받고 좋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좀 짓궂게 했는데 제 본심은 아니고요. 예, 좀 많은 분들이 여기에 또 저기 기회를 가질 수 있게 좀, 어, 그렇게 하려고 좀 짓궂게 장난을 쳐서, 예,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제가 좀 너무 짓궂었네요.